마지막. 10, 10, 10, 10, 10! 10! Right? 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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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y Okay, okay. So 네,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 y o t o o 아 제가 게임에서 져서 제가 사야되거든요 What's your name? 막달리나 막달리나 yeah. 아 막달리나 <laughs> 아, 아줌마의 야심작 카페가 문을 닫았고 Let's go anywhere 어? Oh, 엄 My phone Today is 9.30 9.30아 오케이 9.30아 허허 Sorry Oh it's okay Let's so go other place Let's go to other place yeah. 오 yeah. um. yeah. oh. yeah, and t 니까 breakfast is, look. Okay. What is pie? a yeah, I, yeah. I think it's okay. Oh, Kaya. Oh. Yeah. o there s h Chinese people yeah. we eat this in the morning like yeah. Mm, yeah. um. c o n u t milk and egg. Yeah. Uh, some l e a f Mhm. Mm uh, and then u uh, the 그 thing, um. h uh, p a l m sugar. I'm sugar. Right? This is Thailand. <laughs> uh, I think, th Chinese, th people uh, I think yeah, okay. Chinese people too. I think Chinese people too. Like the uh. people, yeah. Because Chinese also like to eat. Ah. Okay. Also. Yeah. So. Like this. Or like this. All uh. Or like this. Yeah. Mm -hmm. a n in korea, yes. korea? Is there 감사합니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아리가또 Yeah. You drink uh, beer like uh, water? Uh, no. no. I drink tea like water. <laughs> uh, tea? Because tea? Uh, so Germany, I don't like Germany people uh, yeah, they drink fast right? and a lot of beer. That's uh, beer. true. But not me. quite <laughs> honest. Uh,

이 아, 이게 저는 안되는군요 e r 호호호호호호 양양양양양 양양양양 young, young, y o o v e this p i c t u r e <laughs> 야 여기 너무 많은데 이거 괜히 온것 같다 일단은 뭐좀 먹어야 될것 같습니다 야, 이거 뭐 현지 프랜차이즈래가지고 맛이 어떨지 모르겠네 이거 핫터치 버거 저게 메인인 것 같아서 한번 시켜봤어요 아, 이렇게 뭐 사람 많은데 오면은 뭐 이런 거 햄버거 하나씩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패티 대신에 이제 뭐 매운 치킨을 안에다 집어넣은 건데 아, 뭐, 동남아의 향안 느껴지고. 어, 맛있는데요. 음, 진짜 맛있네. 어니 형님, 야, 얘가 진정한 승장비다 30냉기짜리 사면 되겠네. 예, 다 왔어요. 다 왔어. 첫째 청춘. 하, 네, 뭐좀 말은 그럴 듯한데 뭐두 번째 청춘이 어디 있습니까? 뭐첫 번째 청춘을 계속 이어가는 거죠. 예, 네, 뭐 제가 혹시 오늘 인사했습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재꿈 AD입니다. 야 여기가 이제 제가 뭐한 시간 만에 기다려서 5분 만에 이제 차를 타고 이제 올라왔는데 제가 이제 어제까지 그 조지타운 시내를 이제 걸어다녔고요 이제 오늘은 이제 제가 좀 외곽으로 나와봤는데 이제 뭐 페낭 시내랑 뭐 조지타운이랑 다 내려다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왔어요 여기는 이제 뭐 페낭 힐이라는 곳이고 사람이 조금 한가했으면 좋겠는데 날짜를 조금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여기 경서가 높은 진짜 높아요 나를 잘못 잡은 게 아니라 나를 잘 잡았네. 이렇게 환하게 보일 줄은 꿈에도 몰랐네, 또? 야, 안안경 있네? 자, 이거 뭐 신, 실내 한번 봐야죠. 이거 그냥 뭐 돈만 먹는 건 아니겠지? 한번 어, 봐보겠습니다. 아주 매몰차게 했냐? 거지네요 정확히 2분 만에. 자, 페낭시네도 이제 잘 봤고요. 아, 이게 근데 끝입니까? 야 자, 역시 뭐 화가는 화가예요. 와, 싱크로율이 뭐 대단합니다. 이게 네, 뭐 다른 보니까 뭐 아무것도 없는 거는 아닙니다. 뭐 여기 카페도 있고. 블랙 커피. 어, 어, 블랙 커피. 블랙 아이스 커피. like ice sugar? No. 어 no sugar. 야, 이거 뭐 양을 엄청 무식하게 줬어요. 야, 여기 보니까 좀 오기도 아깝고 안 오기도 아깝고 딱 그런 정도의 이제 그런 비운데 그래도 뭐 기왕 펜난까지 왔으니까 뭐 싹싹 둘러보고 가야죠. 야, 뭐 사실은 아까 이제 그 숙소에서 네, 오늘 같이 이제 뭐 여행을 다니자고 뭐 먼저 제안을 받았거든요. 단칼에 거절해 버리는 사회성 제로의 사나이 다른 유튜버들이 보면 얼마나 답답해할까요? 뭐, 낯선 독일 여와의 뭐, 기묘한 동행, 야 이런 콘텐츠를 뭐, 거저 준다는데도 귀찮음이 앞서는 남자. 그런데 이런데 티켓 사는데 한 시간은 또잘 기다리는 남자. 뭐 그렇습니다. 뭐 단지 죄송스럽다면은 여러분들도 뭐 아저씨 혼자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그래도 뭐 같이 뭐 동행도 있고 뭐 현지인들하고 말도 섞고 뭐 그렇게 해야지 뭐더 재미가 있을 텐데 뭐, 또 저만의 뭐 컨텐츠가 있는 거니까요. 야 이거 뭡니까? 이게 진짜 진해같은데요? 야 이거는 진짜 문화 충격이다. 자연과 함께하는 아재의 음, 스케일이 다릅니다. 뭐 그런 귀여운 진해가 아니에요. 개가 움찔해가지고 저도 움찔했습니다. 야신애가 뭐 진짜 한눈에 보이니까 그림 한편 보는 것 같습니다. 구름도 예술이네. 야 이거 딱 꼬라지가 근데 비가 오게 생겼어요 그죠 여기 이제 매각까지 나왔으니까 음, 나온 김에 이제 한 군데 더 들렸다 가야 될것 같아가지고 예 여러분 여기는 이제 캔 록시라는 사원이고요 아 제가 이제 뭐 불길함을 예상을 했습니다마는 비가 내립니다 비가 내려요 야 이게 뭐또 최선인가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야 그래도 뭐딱 봐도 사원이 멋있긴 합니다 그죠. 여기도 뭐, 또뭐 타고 가야 되나봐요. 뭐 사원 자체가 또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야, 이게 뭐 엘리베이터처럼 생겼네. 이게 리프트로군요. 아, 저거 보려고 데다가 사람들이 오는구나. 야, 불이 이렇게 또큰건 처음 본다. 높이가 어마어마해요. 야, 이거 뭐 멋있기는 한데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전혀 모르겠는데. 야, 이 비는 주룩주룩 오고 우산도 하나 없고 이제 뭐 배터리도 다 떨어져 가고 여기를 왜온 겁니까? 야, 이야... 음. 뭐 저런 거는 이제 기와장에다가 이제 소원을 적는 것 같은데. 아뭐 괴담이 많이 돕니다 소원을 적어놓고 이제 손님들이 가면은 기왓장을 깨끗하게 다시 지워가지고 뭐 재활용한다는 이제 또 그런 또 소문들도 있고해서 뭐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아 여기는 뭐 특별히 산성비는 아니겠죠. 야 이거 골치 아프네. 기왕 뭐 꼭까지 올라왔으니까 그래도 이제 좀 밑으로 내려가면서 비는 좀 맞더라도 그래도 뭐 구경마저 하고 가겠습니다. 이게 분위기가 참 좋아요. 야 이거 저 벽에 벽에 저 글씨 새겨진 것좀 보세요. 팔만대장경처럼. 야씨 큰일났다 이거. 아 이게 근데 지금 나가는 길은 맞습니까? 이렇게 해서 저의 그 긍락사 여행. 야 이거 뭐미투끝도 없이 끝나버렸습니다. 아 그죠? 이제 뭐 여행이 참 쉽지가 않아요. 페낭 힐에서부터. 아, 이제 점점 불길한 기운이 들었어요. 일단 뭐 비가 올것 같은 뭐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가 또비 오는 또 투온을 무릅쓰고 이제 제가 또 극락사 여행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와중에 이제 결국 제 고프로도 이제 사망을 해주시고 뭐 아직도 뭐 제가 준비가 많이 부족한 탓이겠죠. 네, 다음에는 뭐 조금 Yo. 더 매끄러운 영상이 될 거라고 so 기대를 so 하면서 오늘도 뭐 여기까지 so 또 bad. 시청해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Oh god here goes I lost